작년에 런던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 가슴이 두근두근, 네, 꼭 이 자리에 참석하겠다 이런 결심을 또 다질 수 있었습니다. 어, 제가 십 년 동안 프라임에셋과 함께 했고요. 그리고 이번이 백열 번째 연도대상 수상입니다. 제가 십 년 동안 연도대상을 함께하면서 십 년 전에 제가 터키 그리스 여행을 처음 했거든요. 그때 연도대상 때 느꼈던 그 감동을 잊지 못해서 잊지 못해서 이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십 년 동안 많은 분들이 지나갔고요. 머물다 갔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나간 사람들 보면 아쉽지만 함께 지금도 함께하고 있는 이런 영광스러운 모습들을 볼 때 겸손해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내년에도 또 이분들을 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내년에 두바이에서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을 다시 뵙고 싶습니다. See you again in Dubai! 항상 그렇듯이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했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업 환경이라는 것이 항상 어렵죠. 그리고 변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프라임에셋이라는 그런 넓고 높은 울타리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안정감을 가지고 저희가 하는 일에만 열심히 한다라는 생각으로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제가 프라임에 입사한 지도 이제 딱 십 년이 지났는데요. 그동안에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었고 프라임에셋 덕분에 어, 행복한 그런 가정과 그리고 경제적인 그런 자유, 안정을 누릴 수 있게 돼서 개인적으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우리 오십사 본부의 모든 식구들에게도 감사드리고, 그래서 지난 십 년을 돌아보며 앞으로의 십 년을 지금과 같이 계속 행복하게 일할 수 있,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사장으로서 정말 그 누구도 할 수 없었던 그런 업적들을 좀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사장도 이 정도 높은 실적을 낼 수 있고, 그리고 많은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어, 십 년 더 이제 이십 회 연속 연도대상에 제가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그런 목표입니다.